샬롬! 성경 쉽게 읽어주는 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칠 장 읽어볼 건데요. 신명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 단락으로 나누어지는데 오늘 이십칠 장부터는 제삼 단락의 시작입니다. 이 부분의 설교에서 모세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새롭게 하면서 어, 그 언약에 절대적으로 충성하고 신실해야 할 것을 또다시 신신당부하고 있어요. 오늘은 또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을지 다 같이 읽어볼게요. 그럼 쉬운성경, Let's go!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내가 여러분에게 주는 모든 명령을 지키시오. 여러분은 곧 요단강을 건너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으로 들어갈 것이오. 그날이 오면 큰 돌들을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칠하시오. 그리고 강을 건너면 바로 이 모든 가르침의 말씀을 그 돌들 위에 새겨놓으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 그곳을 차지하여 살게 될 것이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곳이오. 요단강을 건넌 뒤에는 이 돌들을 내가 오늘 명령한 대로 에발산 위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칠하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 돌 제단을 쌓으시오. 제단을 쌓을 때는 돌을 쇠 연장으로 다듬지 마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으시오. 그런 다음 그 제단 위에 하나님 여호와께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바치시오. 화목제물도 바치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음식을 먹으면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시오. 여러분은 그 돌들 위에 이 모든 가르침의 말씀을 정확히 새기시오. 모세와 레위 사람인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조용히 하고 잘 들으시오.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소. 그러므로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복종하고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명령과 율법을 잘 지키시오. 그날 모세는 백성에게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여러분은 요단강을 건널 것이오. 그때가 되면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요셉, 그리고 베냐민 지파는 그리심산 위에 서서 백성을 향해 축복하시오. 그리고 르우벤, 갓, 아셀, 스불론, 단, 그리고 납달리 지파는 에발산 위에 서서 백성을 향해 저주하시오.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하시오. 대장장이를 시켜서 우상을 조각하거나 쇠를 녹여 만들어서 남 몰래 세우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만든 우상을 역겨워하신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업신여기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너희 이웃의 땅이 어디까지인가를 표시해주는 돌을 옮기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보지 못하는 사람을 잘못된 길로 이끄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를 공정하게 대하지 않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자기 아버지의 아내와 함께 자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그것은 자기 아버지를 부끄럽게 하는 짓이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짐승과 함께 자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자기 아버지의 딸이든지 어머니의 딸이든지 자기 누이와 함께 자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자기 장모와 함께 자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남몰래 이웃을 죽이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돈을 받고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이 가르침의 말씀을 간직하고 따르지 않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모세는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위에다 큰 돌을 세우고 어, 그 돌에다가 석회를 칠하라고 했어요. 석회는 말 그대로 하얀 돌가루 같은 건데요. 이 돌에다가 석회를 바르는 이유는 그 위에 글자를 새겨넣기 위해서입니다. 그냥 돌에다가 글자를 새기는 것보다 하얀 석회가 발라진 돌에다가 글자를 새기기도 훨씬 쉽고 더 선명하게 잘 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과 같이 책이 없었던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이렇게 돌에다가 어떤 기념비적인 사건이나 법을 기록한 뒤에 여러 지방에다 세워놓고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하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돌에다가 석회를 바르고 그 위에다가 지금까지 듣고 배운 율법들을 다 기록하라고 한 것인데요. 이 돌의 위치는 에발산 위에다 세워두라고 했고요. 석회를 바르고 그 돌에다 율법을 새겨야 하는데 여기서 하나 더. 하나님께 먼저 예배드릴 제단을 쌓으라고 해요. 그런데 특이한 것은 쇠로 된 연장으로 그 돌을 다듬지 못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냥 투박한 자연석들로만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번제로 제사를 드리고 화목제물도 드리고 그곳에서 함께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어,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라고 합니다. 근데 왜 돌을 다듬지 못하게 하는 걸까요? 정말 모든 지시 하나하나에 그 숨은 뜻을 다 찾아내야 돼요. <laughs> 여기서 돌을 다듬지 못하게 한 것은 그 제단의 디자인에 신경 쓰느라 본질을 흐릴까 봐 그렇습니다. 제단을 화려하게 꾸밀수록 그 겉모습에 사람의 마음이 빼앗기게 마련이고, 그러다 보면 예배를 소홀히 하고 더 나아가서는 자칫 그 제단 자체를 우상으로 삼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모세는 이렇게 설명한 뒤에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종을 권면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요단강을 건너면 열두 지파를 반으로 쪼개서 한쪽은 그리심산, 한쪽은 에발산 위로 가라고 합니다. 두 개 다 처음 들어보는 산이죠? 우리는 시내산밖에 기억이 안 날 거예요. <laughs> 일단 이곳의 위치는 세겜입니다. 혹시 세겜을 기억하시는 분 계실까요? 세겜은 창세기에서 등장했던 장소인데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님께 가나안 땅을 그의 후손들에게 주시겠다는 언약을 받았죠. 또 공교롭게도 야곱 또한 가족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 세겜의 하몰에게 장막친 밭을 사고 하나님께 첫 제단을 쌓은 곳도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가족도 이 세겜에 묻혔고요. 훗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자손들에 의해서 요셉의 유골도 여기에 묻혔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이후에도 성경에 많이 등장하고 또 주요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는 세겜입니다. 그러니 우리 이 세겜이라는 지역을 좀 주의 깊게 살펴봅시다. 먼저 세겜의 남쪽에는 그리심산이 있고 그 맞은편에 에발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산 사이에 세겜 골짜기가 있어요. 그런데 그리심산은 축복의 장소로 선정되었고 에발산은 저주를 위해 선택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에 대해서는 성경에 딱히 나와 있진 않아요. 사실 우리가 뭐 그것까지 알아야 되나 싶기도 하지만 뭐 스토리텔링 성경에서는 산의 위치나 어떤 생김새 때문에 아마 그랬을 것이라는 추측만 있을 뿐입니다. 어쨌든 그리심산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의 말씀을 선포해야 할 여섯 지파는 시므온 지파, 레위 지파, 유다 지파, 잇사갈 지파, 요셉 지파, 베냐민 지파. 그리고 에발산에 서서 저주의 말씀을 선포해야 할 여섯 지파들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아셀 지파, 스불론 지파, 단 지파, 납달리 지파. 여기서 레위인 제사장들이 이 골짜기 아래에서 언약궤를 메고 서서 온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큰 소리로 하나님의 율법을 외치면 백성들은 양쪽 산에서 아멘 하면서 화답하는 방식입니다. 축복의 내용을 선포할 때는 이 그리심산에서 여섯 지파가 따라서 선포하고요. 저주의 내용을 선포할 때는 에발산에서 여섯 지파가 따라서 선포하고요. 이런 방식인데 어, 이 레위인들은 이 골짜기에서 어, 이때 당시에 마이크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산 위에까지 이렇게 목소리를 전달했을지 또 궁금해집니다. 메아리로 이렇게 가나? <laughs> 그런데 본문에는 축복의 대사는 하나도 나오지 않고 완전 통편집됐어요. 의외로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다 저주의 말씀인데요. 그 까닭은 이러합니다. 순종함으로써 축복의 자리에 이르는 것보다 불순종함으로써 저주의 자리에 이르는 것이 훨씬 더 가능성이 높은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을 모세가 너무 잘 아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더더욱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것만 안 하면 순종으로 인한 축복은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니까 굳이 또 언급할 필요도 없었겠죠. 그래서 여기 총 열두 개의 저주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인간의 손으로 우상을 만들어 세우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십 계명 중에 일, 이 계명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부모를 업신여기지 말라는 내용. 이거는 제오 계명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세 번째는 자기 땅을 넓히려고 이웃의 경계석을 옮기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십 계명 중에 제십 계명에 해당돼요. 남의 것을 탐하지 말라. 그리고 네 번째는 맹인을 이용하거나 괴롭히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맹인은 장애인이죠. 장애인은 곧 사회적 약자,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률이고, 또 다섯 번째는 외국인이나 고아나 과부를 차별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어, 이 사람들은 또 소외계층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말씀이고요. 여섯 번째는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지 말라는 내용. 이거는 근친상간 성범죄 관련 내용이고요. 일곱 번째는 종류를 불문하고 짐승과 교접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수간 성범죄 관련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친자매나 이복자매와 성관계를 하지 말라는 내용. 이거는 동성애 관련이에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장모와 동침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근친상간 관련된 성범죄 내용이고요. 열 번째, 몰래 이웃을 죽이지 말라는 내용이에요. 이거는 십 계명 중에 제육 계명에 해당되죠. 그리고 열한 번째는 뇌물을 받고 죄 없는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재판과 공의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항상 재판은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열두 번째는 이 모든 말씀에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 신명기 설교의 핵심이에요. 자, 이렇게 열두 항목의 저주를 알아봤는데요. 이 저주들은 이스라엘이 무슨 일이 있어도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최소한의 금지령입니다. 크게는 세 가지로 구성되죠. 하나님에 대한 범죄, 사회적 범죄, 성적 범죄. 이거는 비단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는 범죄일까요? 아니죠. 우리에게도 너무 해당되는 사안입니다. 여러분, 하물며 우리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요. 친구 관계나 연인 관계나 부부 관계나 뭐 다 비슷해요. 상대방이 좋아하는 거 백날 해줘봤자 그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 한 번이면 그동안 쌓아온 거 다 까먹는 거예요. 관계에서 중요한 건 이 상대방이 싫어하는 걸 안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laughs> 좋은 관계가 유지됩니다. 지금 제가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지 우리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죠? 우리 하나님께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걸 하지 않는 거를 더욱더 중요시하게 여기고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